오늘도 나는 이 다리 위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이 사라진 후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다리 밑을 흐르는 강이 불어나고 흐름이 빨라지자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않게 되었어요. 요즘은 계속 비가 와서 먹구름이 해를 가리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무리 사람이 줄어들더라도 나는 계속 여기서 당신을 기다릴 테니까. 당신은 내 병을 고치기 위해 배를 타고 거친 바다로 떠났지요. 행복한 생활을 되찾기 위해 머나먼 바다로 떠나, 그리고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네요. 해안에 배의 잔으로 보이는 나무 조각이 떠내려오자 사람들은 모두 당신이 죽었다고 말했죠. 하지만 나는 믿을 수 없어요. 나는 보았거든요. 미친 듯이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나무 조각에 매달려 해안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당신을. 나는 당신의 손을 잡으려고 파도 속에 몸을 던졌고 내 기억은 거기에서 끊어졌죠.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여기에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당신을 배웅했던 다리 위에서 계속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한 당신의 약속을 믿고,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주지 않는 당신을 원망하면서 계속 당신을 기다립니다. 그 후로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이젠 기억조차 희미해졌네요. 그저 계속 이 다리에서 기다릴 뿐. 내 몸에서 나온 요기에 이끌린 요괴가 다가오면 그들의 정기를 빨아들였죠. 그걸로 내 병을 치료할 수 있다면 당신의 부드러운 미소를 다시 볼 수 있겠죠. 어머, 요기에 이끌려서 온 요괴가 또 한 마리 있네. 여보, 기다려요. 이제 곧 만날 수 있을 테니까.